려하 려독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 차 월간 견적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시장 상황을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저가형 그래픽카드 칠일공 포에이치, 일공삼공, 일공오공 티아이, 삼공칠공 등이 단종 혹은 수급 문제로 인해 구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뭐 다른 그래픽카드들도 채굴장에서 다 쓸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넉넉하지 않다는 말들이 들려오고 있네요. 일월 중 에이엠디에서 알엑스 육천오백 엑스티가 출시될 예정이라는 얘기가 있고, 이 녀석은 채굴락이 걸려있는 게 특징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먼저 출시됐던 육천육백이나 육천육백 엑스티를 생각해보면 에이엠디는 글카 물량이 너무 적게 들어오다 보니 별로 기대를 안 하게 되는 상황이고, 그 아래 알엑스 육천사백은 삼월경 출시로 예상되고 있어서 너무 먼 얘기가 아닌가 싶어요. 가격은 엠에스알피 기준 이백에서 이백오십 불 선인데, 지금의 이 그지 같은 상황을 대입해보면 사십오에서 오십만 원 이상 될 것 같아서 암울합니다. 엔비디아의 알티엑스 삼공오공이 루머대로 일월 말에서 이월 초 사이에 출시되는 게 맞다면 풀에이치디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까 싶은데, 얘도 지금 상황을 보면 물량도 많이 들어올 거라고 장담할 수도 없고 당연히 가격은 노답일 것 같아요. 루머로만 돌고 있는 인텔의 에이 삼팔공 그래픽카드가 삼월 중에 나온다고 해도 성능이 일육오공 슈퍼급이라는 루머를 보면 성능이 전혀 기대가 안 되네요. 원래 비슷한 급들의 제품들이 비슷한 시기에 출시해서 서로 치고받고 해야 치킨 게임 하면서 가격이 조금이라도 낮아지는 건데 참 아쉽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일일에 올려드린 일 차 월간 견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만 이천육백 케이나 만 이천육백 케이에프 같은 가성비가 좋은 인텔 신제품이 있으나 지금 현재는 고가형 보드들만 출시된 상태라 디디알 파이브 램을 지원하는 제트 육구공 보드 중에 가장 저렴한 제품들이 삼십만 원 선이고, 디디알 파이브 램의 가격도 십육 기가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고, 이마저도 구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 CPU 플러스 보드 플러스 램 요 세 가지만 해도 구십만 원이 훌쩍 넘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한 달 정도는 더 기다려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 전에 보급형 보드들이 출시되면 그에 맞는 가성비 견적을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견적은 금액에 따라 키보드, 마우스, 장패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등 사은품 증정과 더불어 연말 할인이 추가로 적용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려독 컴퓨터는 업계 최고 수준의 포장 박스를 통해 안전 포장을 제공하고 있으니 택배 걱정은 하지 마세요. 십이월 이 차 월간 견적 역시 소개해드리는 모든 견적의 부품 수급 상황이 좋지 않아 수량이 많지 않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사십만 원대 피씨입니다. 라이젠 삼천이백 지가 들어간 사무용 및 인강용 피씨인데요. 일 차 견적 올릴 때 서른 대 정도 준비했었는데 지금은 품절이니까 재고가 들어오면 다시 품절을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웹서핑, 사무작업, 인강 혹은 매장 포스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간단한 포토샵 작업도 할 수 있는 피씨예요. 에스에스디가 들어가 있어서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저처럼 승질 급한 분들은 가정용으로 쓰셔도 만족하실 거고, 삼천이백 지는 내장 그래픽 성능도 좋기 때문에 플루이드 모션으로 영화 감상도 부드럽게 하실 수 있고 롤이나 메이플 같은 게임도 잘 돌아갑니다. 오십만 원대 피씨입니다. 아이쓰리와 지티 칠일공이 들어간 주식 및 코인 거래용 피씨입니다. 일 차 견적 때 열두 대 정도 준비했었는데 현재 세 대 남았습니다. 요즘 견적 상담을 하다 보니 주식이랑 코인 하시는 분들이 부쩍 많아진 것 같은데요. 이 피씨는 그 용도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칠일공 포에이치 그래픽카드를 사용해서 주식 거래에 많이 사용되는 다중 모니터를 지원하기 때문에 모니터를 최대 네 대까지 연결 가능한 주식 및 코인 거래용으로 최적화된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피씨 좋다고 주식이 떡상하는 건 아니니까 신중하게 투자하세요. 아시겠어요? 오십만 원대 피씨입니다. 아이쓰리와 지티 일공삼공이 들어간 고급 사무용 및 캐주얼 게임용 피씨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준비 수량이 모두 품절되었습니다. 사무 및 인강용 피씨로는 최상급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고 롤, 카트, 피파, 메이플, 던파 등 간단한 게임은 풀옵으로 돌릴 수 있고 오버워치도 중옵 정도로 돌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인강용 피씨 문의가 많은데 초딩 친구들이 가정에서 인강 보고 간단한 게임 돌리기에 최적화된 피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품절이니까 재고가 들어오면 다시 품절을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칠십만 원대 피씨입니다. 아이쓰리와 지티엑스 일공오공 티아이가 들어간 보급형 gaming 피씨인데요. 지금 시기에 가장 저렴하게 맞출 수 있는 gaming 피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롤, 서든, 피파는 물론 오버워치, 배그까지 옵션 타협만 하면 무리 없이 돌릴 수 있는 사양입니다. 롤 풀옵, 오버워치 노폼 옵션으로 플레이한 영상입니다. 팔십만 원대 피씨입니다. 이번 견적은 아이쓰리와 지티엑스 일육오공이 들어간 gaming 피씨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배그 국민옵까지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하며 옵션 타협을 하시면 웬만한 게임은 다 원활하게 돌아가는데요. 좀 더 높은 게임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다중 작업을 병행하시는 분들은 씨피유를 아이파이브로 변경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좀 더 나은 게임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래픽카드 변경 옵션을 통해 일육오공 슈퍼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배그 국민옵, 로스트아크 상옵으로 플레이한 영상입니다. 백십만 원대 피씨입니다. 지티엑스 일육육공이 들어간 gaming 피씨입니다. 일 차 견적 때 스무 대 준비했었는데 현재 네 대밖에 안 남았네요. 그래픽카드가 한 단계 올라갔기 때문에 지티에이 파이브나 콜옵 워존도 중옵 정도로 플레이 가능한 사양입니다. 이 견적부터는 여러가지 게임을 도전해볼 수 있기 때문에 에스에스디 용량도 오백 기가로 올라갔고요. 씨피유를 아이파이브로 변경하시면 게임 성능 향상은 물론 멀티 작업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백이십만 원대 피씨입니다. 아이파이브와 일육육공 슈퍼를 사용한 견적으로 풀에이치디 백사십사 gaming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최소 이 견적부터 추천드리고 싶어요. 보급형 피씨방 수준의 피씨이기 때문에 롤, 옵치, 배그 등 여러가지 게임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수 있습니다. 백삼십만 원대 피씨입니다. 아이파이브와 일육육공 티아이를 사용한 견적으로 일육육공 슈퍼보다 게임 성능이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에스디도 속도가 빠른 피파이브로 한 단계 올라갔어요. 현재 일육육공, 일육육공 슈퍼, 일육육공 티아이 등 십육 번대 그래픽카드 수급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견적을 나누게 된 점 참고해 주시고요. 웬만한 게임들은 보급형 피씨방 수준으로 돌아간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롤 풀옵, 배그 풀옵션 플레이 영상입니다.
다음은 백삼십만 원대 라라랜드 특가 피씨입니다. 오천육백 엑스와 알엑스 육천육백을 조합한 피씨로 풀에이치디 환경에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께 가성비가 아주 좋은 사양이죠. 이 주 전에 저희가 백 대를 준비해서 이틀 만에 완판되었던 특가 피씨 제품인데, 이번엔 조금 더 좋은 구성으로 바꿨고 가격 역시 현재 저희가 만들 수 있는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백사십만 원대 피씨입니다. 아이파이브와 알티엑스 이공육공이 들어간 견적으로 이 녀석부터는 풀에이치디 백사십사 이상의 게이밍 모니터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 차 견적 때 스무 대 정도 준비했었는데 현재 여섯 대밖에 안 남았습니다. 보급형 피씨방보다 살짝 높은 수준으로 게임을 하시려는 분들께 아주 적합한 제품입니다. 오버워치 최상업 지티에이 프로 플레이 영상입니다. 백오십만 원대 특가 피씨입니다. 고급형 피씨방 수준의 게임 성능을 보여주며 풀에이치디 해상도 모니터 기준 대부분의 게임을 풀옵으로 돌릴 수 있는 피씨입니다. 특가로 준비했지만 아무리 그래픽카드를 긁어 모아도 삼십 대밖에 준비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픽 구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백육십만 원대 특가 피씨입니다. 현재 게임 성능으로 가성비가 가장 좋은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와 알티엑스 삼공육공이 들어간 견적으로 풀에이치디 해상도 모니터 기준 거의 모든 게임을 풀옵으로 돌릴 수 있는 부분은 이전 인텔 견적과 동일하지만 아이파이브보다 게임의 평균 프레임이 더 높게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얘부터는 풀에이치디 기준 풀옵 안 돌아가는 게임 찾는 게 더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백육십만 원대 특가 역시 딱 서른 대 준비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배그 울트라옵 에이펙스 풀옵션 디아블로 플레이 영상입니다. 백구십만 원대 특가 피씨입니다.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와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가 들어간 견적입니다. 여러가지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께 가성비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견적인데요. 풀에이치디로 게임을 하실 거면 이 녀석 선에서 전부 정리가 가능하고 큐에이치디 모니터를 사용하시려면 최소 이 견적부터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딱 사십 대 준비했습니다. 큐에이치디 기준 로스트아크 최상옵 지티에이 풀옵션 영상입니다. 이백삼십만 원대 특가 피씨입니다. 오천육백 엑스와 삼공칠공이 조합된 견적으로 딱 서른 대 준비했고요. 고사양 게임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gaming 피씨입니다. 풀에이치디는 물론 큐에이치디 환경까지도 대부분 커버할 수 있는 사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삼공칠공 그래픽카드 수급 상황이 좋지 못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멀티 작업도 병행하실 분들은 CPU를 오천팔백 엑스로 변경하시고 램 정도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큐에이치디에서 오버워치 최상업, 토탈워 삼국지 최상업 플레이 영상입니다.
이백육십만 원대 특가 피씨입니다. 그래픽카드가 한 단계 올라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가 들어간 견적인데 역시 부품 수급이 좋지 못해 딱 서른 대 준비했습니다. 동네에서 손님들 많이 몰리는 진짜 사양 좋은 피씨방 수준의 게임 성능을 가지고 있는 피씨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사양 게임 대부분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풀옵션을 돌릴 수 있는 엄청난 사양입니다. 이거 하나면 동네 피씨방 다 씹어먹을 수 있다는 거 아시겠어요? 큐에이치디 배그 울트라 옵션 디아블로투 플레이 영상입니다. 삼백육십만 원대 특가 피씨입니다. 오천육백 엑스에 알티엑스 삼공팔공이 들어간 하드게이머를 위한 오락기로 수량은 럭키 세븐 일곱 대를 준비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나오는 견적들은 하이엔드 게이머를 위한 그들만의 피씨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냥 모든 게임이 풀옵으로 돌아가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포케이 해상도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 본체를 사용하시면 무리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큐에이치디 워존 풀옵, 시즈 풀옵, 로스트아크 최상 옵션 플레이 영상입니다. 삼백칠십만 원대 특가 피씨입니다. 오천팔백 엑스에 알티엑스 삼공팔공 티아이가 들어간 초고사양 피씨인데요. 이 녀석은 총 열다섯 대 준비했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개쩌는 게임 성능을 보여주는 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 모니터가 포케이 해상도 제품이고 고사양 게임 위주로 한다? 그럼 이거 하나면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프리미엄 피씨방 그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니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한다. 방송용 피씨로 사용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CPU를 오천구백 엑스 이상으로, 램을 삼십이 기가 이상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포케이 해상도 배그 울트라 옵션, 레데리투 풀옵션 플레이 영상입니다. 자, 오늘 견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견적 준비하는 게 역대 월간 견적 중 최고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픽카드 준비하면서 소문이 났는지 채굴러들이 높은 가격에 그래픽카드 매입하겠다고 연락 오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한 대도 판매하지 않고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아름다운 가격을 만들어 보려고 나름 노력을 했는데 만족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렇지 못한 분도 계실 거예요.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뛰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좆됐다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